사무엘이 말을 하면 온 이스라엘이 귀를 기울여 들었다. 그 무렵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모여들었다. 이스라엘 사람은 블레셋 사람과 싸우려고 나가서 에벤에셀에 진을 쳤고 블레셋 사람은 아벡에 진을 쳤다. 블레셋 사람이 전열을 갖추고 이스라엘 사람을 치자 치열한 싸움이 벌어졌다. 이스라엘은 이 싸움에서 블레셋에게 졌고 그 벌판에서 죽은 이스라엘 사람은 4,000명쯤 되었다. 이스라엘의 패잔병들이 진으로 돌아왔을 때 장로들이 말하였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블레셋 사람에게 지도록 하신 까닭이 무엇이겠느냐? 실로에 가서 주님의 언약궤를 우리에게로 모셔다가 우리 한가운데에 있게 하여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하여 주시도록 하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실로로 사람들을 보냈다. 그들이 거기 그룹들 사이에 앉아 계시는 만군의 주님의 언약궤를 메고 왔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올 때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함께 왔다. 주님의 언약궤가 진으로 들어올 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땅이 진동할 정도로 크게 환호성을 올렸다. 블레셋 사람이 그 환호하는 소리를 듣고 저 히브리 사람의 진에서 저렇게 환호하는 소리가 들리는 까닭이 무엇이냐 하고 보다가 주님의 궤가 진에 들어갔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았다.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면서 말하였다. 이스라엘 진에 그들의 신이 들어갔다. 그래서 그들은 외쳤다. 이제 우리에게 화가 미쳤다. 일찍이 이런 일이 없었다. 우리에게 화가 미쳤는데 누가 저 강력한 신의 손에서 우리를 건질 수가 있겠느냐. 그 신들은 광야에서 온갖 재앙으로 이집트 사람을 쳐서 죽게 한 신들이다. 블레셋 사람들아, 대장부답게 힘을 내어라. 그렇지 않으면 히브리 사람이 우리의 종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들의 종이 될 것이다. 너희는 대장부답게 나가서 싸워라. 그런 다음에 블레셋 사람이 전투에 임하니 이스라엘이 져서 제각기 자기 장막으로 달아났다. 이스라엘은 이때 아주 크게 져서 보병 3만 명이 죽었다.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이때 전사하였다. 할렐루야, 아름다운 새날입니다. 이스라엘은 엄청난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당시 최강대국이었던 블레셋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까지 역사적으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단 한 번도 승리해 본 경험이 없었습니다. 2절 말씀에 의하면 이번 전쟁에서도 이스라엘은 패배하게 되었고 무려 4,000명이라는 많은 사람이 죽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이 전쟁에서의 패배 후에 블레셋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 상징인 언약궤를 앞세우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로 성전으로 갑니다. 거기에서 언약궤를 가지고 나와서 이제 전쟁을 치르기로 결의를 했습니다.
일정 부분의 효과도 있었습니다. 5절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 군사들의 사기가 충천해졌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블레셋 사람들은 두려움을 갖게 되기도 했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결과는 또다시 이스라엘의 참혹한 패배였습니다. 10절 말씀을 보시면 이 두 번째 전쟁에서는 3만 명이라는 사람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들은 언약궤를 일종의 승리를 가져다주는 부적 정도로 여겼던 것입니다. 이것을 앞세우기만 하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지도 몰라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목적인 승리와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의 궤, 법궤, 언약궤를 이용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신들의 목적에 끌어다 쓴 그런 모양이었습니다. 결국 많은 세월이 흘러서 훗날에 블레셋을 처음으로 전쟁에서 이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이 언제입니까? 바로 다윗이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을 쓰러뜨리게 된 바로 그 전쟁입니다. 다윗이 이끌게 된 이 전투는 그 승리와 성공의 목적을 두고 하나님을 이용했던 전쟁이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모욕당하고 있는 것에 대한 거룩한 분노가 그 전투의 동기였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승리와 성공이라고 하는 그들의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과 언약궤를 이용했지만 결국 패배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 앞에서 순전한 믿음과 헌신의 다짐으로 서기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실 것입니다. 오늘 붙드신 주님의 말씀과 믿음의 결단은 무엇입니까?